자, 아까는 조용히 철선만 맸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소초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소초를 재활용한다. 예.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 선이 있습니다. 배터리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걸 붙여서 악어 이빨로 이제 묶어 놓은 다음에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철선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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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줍니다. 불꽃 나는 게 보이죠? 그러면 소초가 조금씩 조금씩 묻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묻어 들어가죠. 그 다음에 리퍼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줍니다. 아주 오래전, 지금부터 한 20년도 훌쩍 지난 전에 이렇게 소초를 만들어서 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습관이 돼서 해마다 소비, 정말 이제 재활용이 가능한 소비들은 이제 재활용해서 쓰고, 재활용이 불가능한 소비들은 쓰지 않고 모두 소각시켜서 버립니다. 그러니까 재활용이 가능한 양은 전체 봉군 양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새 소초를 사다 보면 새 소초 안에도 이렇게 소초가 떨어져 나가거나 집을 잘 짓지 않아서 불량이 나오는 소초가 있습니다. 그런 소초들을 다 모아서 집을 다 걷어내고 깨끗하게 소독을 해서 이렇게 재활용을 해서 씁니다. 재활용하는 가장 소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차염소산 나트륨이라고 해서 우리 락스지요. 락스를 물에 담구어서 소독을 해주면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인두기, 보통 그 기성 제품들이 하지 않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작업이 있거든요. 양 가쪽의 철선을 이렇게 밀을 녹여서 방울방울 떨어뜨려서 일종의 밀댐이라고 하지요. 밀댐, 아, 좋습니다. 예, 밀댐을 해서 나중에 햇볕이 들거나 어떤 뭐 부딪힘으로 인해서 소초가 떨어져 나가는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해서 소초 한 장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철선은 이렇게 맵니다. 어떤 연장도 쓰지 않고 오로지 손으로만 작업합니다. 이게 과거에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무슨 뭐 어떤 연장을 들이대서 이걸 뭐 상업적으로 활용할 것은 아니고 내 쓸 것을 내가 만들어 쓰는 거기 때문에 농한기 때 이제 슬쩍슬쩍 작업을 해 놓습니다. 이제. 그리고 밑에 이렇게 단을 자르는 이유는 집을 지었을 때 소비 아래쪽에 이제 공기 흐름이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숯벌집을 안 짓고 공복열을 예방해 줄 수 있거든요.
아마 요 부분이 상당히 이제 꿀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어떤 기자재와 꿀벌 관리하는 흐름은 변하고 있지만 적어도 꿀벌만큼은 변함이 없습니다. 늘 자기네들이 해왔던 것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이냐, 종족 번식이죠. 새끼를 치고 분봉을 해서 분가를 해서 자기의 무리를 대대손손 늘려나가는 것이 꿀벌들이 생활하는 목적이죠. 이제 존재하는 목적이 되고, 그래서 많은 꽃을 찾아서 이제 꽃가루 수분을 매개를 시켜주고, 그렇게 해서 꿀벌도 살고 지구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런 매개자 역할을 해주는 아주 중요한 곤충입니다. 자, 또 작업 한 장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양쪽에 요 선을, 철선을 따라서 딱 탁탁 튕겨주면 불꽃 튕겨지요. 철선에 열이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요것을 살짝 눌러서, 너무 꾹 누르면 안 되거든요. 너무 꾹 누르면 소초가 말려 들어가서 소초가 찢어집니다. 이제 녹아버리죠. 그래서 아주 살짝만 열을 가해서 이렇게 위에 소광대를 살짝 눌러주면 여기 밀 소초 안에 철선이 파묻힙니다. 그러면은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죠. 어떠한 연장을 쓰지 않고 그냥 말 그대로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 뭐 조금 보기에 어설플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다 만들고 난 뒤에 소초를 대하는 자세가, 느낌이 상당히 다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보통 사 쓰는 거는 아낌없이 쓰거든요. 그래서 시원찮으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버려버리고, 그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상당히 큰 낭비라고 봅니다. 낭비하면 그만큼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가는 돈이 마르게 되지요. 그래서 항상 아껴 쓴다. 항상 아껴 쓰고 다시 쓰고 다시 쓴 거를 또 다시 쓰고, 그렇게 해서 그야말로 닳아 없어질 때까지 쓰다가 이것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는 이제 자연으로 돌려보냅니다. 이게 참 꿀벌을 키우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자원 활용만 잘하면 이제 쓰레기라고 하죠. 쓰레기 배출이 거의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또 한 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에 보통 많게는 10장, 작게는 한 대여섯 장씩 한 2, 3개월 됩니다. 이제 농한기간 매일 뭐 출근해서 이 정도 양을 만들어주는 거는 아주 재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공방, 소초 만들기 공방이라고 생각하시고 재미삼아 조금 조금씩 만들어 두면 그 다음에 농번기 때 이 소초를 활용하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일 겁니다. 잘 활용해서 함께 한번 아껴 쓰고 다시 쓰고 다시 한번 봐서 또 다시 쓰는 그런 전략하는 양봉을 해봅시다. 이상입니다.